예, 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예. 어, 제가 이제 월요일날 유튜브를 찍어야 되는데, 그죠? 어, 유튜브를 못 찍었죠. 그죠? 어, 월요일날 상당히 좀 바빴고, 화요일날은 <laughs> 제가 또, 음, 이 주식시장이 너무 힘들어가지고, 저 어제 좀, 어, 링겔 주사를 좀 맞았어요. 지금 아직도 지금 흉터가 있는데, 음. 어, 그래서 오늘 이제 월화수, 어, 이제 그 추석을 앞두고, 어, 마무리 이제 우리가 제가 이제 팔월 십칠일부터 계속 제가 우리 회원님들 뭘 샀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. 그죠? 계속 수익이죠. 이번 주에 수익이 너무 컸어요. 예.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일신석재 같은 경우도 삼천 원에 샀는데 그 이천팔백 원까지 이틀 정도 밀렸거든요. 근데 그 다음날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죠. 그죠? 이게 추가 매수 없이 이제 그대로 수익 월요일날 했었고요. 삐쌤전자는 제가 여기서 많이 말씀드렸죠. 팔월 이십일일 날 오천 원대인데 어제 육천오백 원에, 그죠? 전량, 그죠? 팔월 이십일일 해봐야 얼마 안 됩니다. 마니크 에프엔지도, 어, 사고 나서 밀려가지고 어제 육천팔백 원에 추가 매수해서 오늘 십 퍼센트, 어, 다 나왔고요. 좀 아쉬운 게 하츠였는데 하츠 짧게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먹고 나왔는데 아유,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해서, 그죠? 좀 아쉬웠는데 오늘 너무 좋았던 거는 제이씨케미칼, 그죠? 어, 그것도 우리가 오천 원 초반에 물량을 이, 삼 일 모았었거든요. 했는데 오늘 이십오 퍼센트 급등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뭐 인콘도 제가 그동안 안 갔지만 오늘 뭐 수익권 들어갔잖아. 그죠? 뭐 또 현금화 하신 분들은 하셨고 조금 더 지켜보겠다 하시는 분들하고 매수가 거기 있으니 거기니까 이제 보시는데, 어, 이 수익 구조가 지금 상당하죠. 그죠? 그 이제 지금 또 에스에프에이도 제가 여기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. 물론 수익권이죠. 뭐 이천육백 원 싸게 사시면 오백 원 이런데 지금 뭐 칠백 원대 있는데 이천칠백 원대 이제 추석 지나면 좀 날아갈 것 같고. 그죠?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어떻게 되느냐면은, 어, 한 종목 정도는 조금 밀렸지만 그것도 역시 제이씨케미칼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. 예. 제이씨케미칼도 매수가에서 뭐 일, 이백 원, 이삼백 원 밀려 있었지만은 급등하니까 주당 천 원이죠. 육천 원 확 넘어버리니까. 제, 제가 하는 수급 종목 패턴이 다 그래요. 이번에 이제 추석 지나고 나면은 정말 시장이 상당히 좋을 겁니다. 어, 추석 때 팔월 십칠일부터 제가 유튜브 찍은 거 쫙 보십시오. 거의 다 수익 구조가 다 이렇게 다 만들어집니다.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거 한 종목 정도 그렇고 나머지는 뭐 짧게 뭐 그죠? 거기서 거긴데 어, 한 지금 한 세 종목 정도 가지고 있나? 예, 이렇게 있는데 역시 그것도 오늘도 뭐 신규로 두 개 들어가는 종목들도 아주 좋습니다. 어, 어, 추석 지나면 뭐 아주 좋은 흐름이 나올 거고.
어, 여러분들이 지금 그 하반기 시장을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시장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들이 상당히 좋다라는 거. 지금 대북주들도 지금 올라오는데 대북주, 대선주 이런 것들은 단기성으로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어떤 그런 흐름이 나옵니다. 시소를 타듯이. 대선주들도 보면은 뭐 조국 나왔다가 유시민 나왔다가, 그죠? 지금 또 홍정욱 나왔다가, 이거 제가 전부 다 어, 대선주 일 탄, 이 탄에 이미 오월달, 그 뭐 유월달인가 오월달인가 그때 다 올려놨던 겁니다. 유튜브에. 그런 종목들이 지금 움직이죠. 그죠? 그럼 앞으로도 거기서도 선별해야 되거든요. 엑기스가 있단 말이에요. 예. 대북주는 그냥 뭐 이렇게 좀 보셔야 되고, 대선주는 어 조금 이제 거기서 옥석을 가려야 되거든요. 거기서 이제 항상 주도주가 되면서 물건이 되는 화천기계 제가 여기서 말씀드려서 단기간에 엄청 따블났었죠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패턴의 어떤 종목들을 보셔야 되고, 지금 그리고 또 보면은 뭐 반도체 소재 쪽이라든지 파이브지라든지, 그죠? 제가 뭐 여기서 에프알텍 많이 말씀드렸던 오늘도 에프알텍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지 않습니까? 그죠? 이렇게 이 움직임들이 계속 나오는데 이런 부분을 시소를 잘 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수익 구조가 저희들은 몰아서 어느 날 오늘같이 막 쫙 오늘 뭐 마니커 에프엔지, 뭐 제이씨, 제이씨 케미칼, 뭐 그죠? 오늘 엄청나게 많이 매도가 나왔어요. 그 외에도 뭐 짧게 수익 구조를 한 것들도 어, 많고 한데, 물량을 많이 실어서 이십 퍼센트 나와보세요. 대박이죠. 제이씨 케미칼 같은 경우는 상당히 대박입니다. 아직도 뭐 여전히 여러분들 좀 더 관심권에 보셔야 되는데 어디에 들어가야 될지는 모르시겠죠. 그죠? 뭐 저희들은 오천 원대 했기 때문에 일부는 이익 실현하고 뭐 그죠? 일부는 보유하고 이렇게 있는데, 시장에서는 이제 하반기가 되면은 좀 주도하는 그런 어떤 테마들이 나올 겁니다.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잡으셔야만 수익 구조를 형성하지 지표를 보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빨리 자꾸 수익이 나오느냐, 수익 구조가 형성되느냐, 그죠? 그게 뭐 나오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아닙니까? 그죠? 그게 왜 그랬느냐? 수급이라는 거죠. 그 순간에 수급이 들어왔던 종목들은 반, 그 순간에 들어오는 수급을 빨리 잡아시, 잡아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연휴 동안에, 그죠? 팔월 십칠일부터 제가 이제 어떻게 우리 요렇게 수익 났습니다. 이렇게 수익 났습니다. 계속 말씀드린 거, 그죠? 그런 걸 한번 체크해 보시고, 어, 추석 지나고 난 월요일부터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, 그죠? 어, 천만 원으로, 어, 한 달에 십 퍼센트, 그죠? 오 년만 하면은 삼십억이 됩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딱 오시면 제가 하라는 대로 반드시 분할 매수, 아시겠죠? 그죠? 이 수급 종목은 undershooting, overshooting이 나오기 때문에 분할 매도, 분할 매수, 요것만 잘 지키면은 절대 손절 없습니다. 아시겠죠? 그죠? 자, 그래서, 어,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, 어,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